스포츠 활동이나 수영 후에 완벽한 흡수력과 쾌적함을 동시에 느끼고 싶다면 이 카르닉 스포츠 타올이 최고의 선택입니다. 팔십사 센티미터의 넉넉한 가로 사이즈와 삼십사 센티미터의 세로 사이즈로 대형 수영장이나 물놀이에 적합하며 팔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가 간편합니다. 비스코스 레이온 소재로 부드럽고 피부에 자극이 적으며 일반 나염 인쇄로 선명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뛰어난 흡수력과 쿨링 효과 덕분에 땀과 물기를 빠르게 말려주어 쾌적한 활동을 도와줍니다. 사용자들은 뛰어난 흡수력과 빠른 건조, 내구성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하며 물놀이 후에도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감싸주는 점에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가성비 뛰어난 이 제품으로 스포츠와 물놀이를 더욱 즐겁고 편안하게 즐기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